자, 제주도 도착했습니다. 건우 손 흔들어주세요. 자, 오랜만에 제주도네요. 자, 우리
오랜만.
승우야, 무겁지? 어? 끌고 오니까 그거 무겁지?
아니요. 엄마.
아,
어, 친구들 것도 좀 사자.
이번엔 스타리아를 빌렸습니다. 자, 자, 한 분.
아빠, 들어가다가.
네. 자, 여기 지금 다섯 명?
나 빨리 김치 먹고 싶어. 빨리 김치, 엄마, 나 빨리 김치.
자, 짠.
이제 영상 찍어주면 안 돼.
오.
야, 잘해놨네.
우와, 돌 봐. 돌이랑 쑥국이랑 잘 어울리네.
음, 예쁘다.
아, 외국 가서 이런 거 못 봤는데.
그러니까 우리나라 잘해 있다니까?
어, 잘해놨어, 진짜. 아, 잘해놓은 건 잘해놨다, 그지?
우리 아이들은
여기서 이렇게 찍어줘 봐봐. 이, 이 돌과 이
넓다. 넓고 좋네. 깨끗하고.
갑자기 날씨가 나, 날씨가 좋아져서 비교가 올라오나?
여긴 오. 우와. 기다려봐. 이야, 조경이 이 정도는 돼야.
하고 싶어.
네, 이쪽으로 와. 뚜루루루루.
사진 찍어줄게, 할머니랑 그러자.
일어나면 안 돼. 일어나면 안 돼.
어, 일어나면 안 돼.
건우야, 김건 왜 뒤에만 보고 있어?
왜? 따라라란딴. 우리 첫 번째 숙소에 왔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보이는 아름다운 리조트 일동 백일 호고. 왜, 왜? 아니, 네 방이 어딨어. <laughs> 방이 널찍널찍하네. 방, 방이 크다. 여기도 있고. 아, 어, 괜찮네. 방 세 개. 안마의자도 있어? 쓸, 쓸, 쓸렸나봐. 어, 그럴 줄 알았다, 너. 어? 일로 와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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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네가 넘어졌잖아.
여기 까졌네, 이거.
빠졌네.
여기 까졌잖아. 이거, 이거, 이거. 허렇게 멍들었네.
알았어, 안 만져, 안 만져.
응?
아,
가, 가. 그냥 가.
허렇게 멍들었어.
아, 엄마랑 소독하고 가. 발 먼저 있어. 일로 와. 소독하고 약 발라.
허렇게 멍들었어, 여기. 다리.
걸어다녀, 이제.
아이고, 너는.
좀 치러 가잖아.
새벽 숯불 가든입니다. 고기가 비계가 좀 많고 뼈가 뼈가 좀 많긴 한데 고기 자체는 맛있네요. 네.
얼음 안 보여.
아빠, 맞잖아.
예.
엄마도. 엄마도.
우와.
이제 이거 먹어야겠다.
뭔데 그거?
이거요.
<laughs> 맛있는 거야?
지금 먹게? 들어가서 먹자. 숙소에서 먹자. 여기 흘릴 수 있잖아, 건우야. 그치?
내가 갖고 와.
기내 흘릴 수 있어. 라고 얘기했는데 할아버지가 뜯어주네.
엄마, 나 울어도 돼?
그런 생각에
울어. 아프면 울어야지, 어떡해. 근데 안 할 수는 없어. 빨리 돼.
따가워.
어쩌, 아, 빨리. 울어도 돼. 울어.
이제 끝났어, 여기는?
응. 나 뭐 하는 거야?
이제 다, 아니, 이제 다, 이제 여기 숨 한 번 쉬고.
알았어. 이리 와.
아니, 엄마.
알았어.
그래.
일로 와. 이제 숨 한 번 쉬었으니까. 울어도 돼.
엄마.
아프면은 울어도 되는 거야. 그래도 안 할 수는 없어.
엄마, 하나만 약속해주면 안 돼?
응? 뭘 약속해?
이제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거?
아니야. 깨끗하게 해야 돼.
얼마나 더 해야 돼?
세 번.
세 번은 너무 많아. 두 번 어때?
이거는 너랑 의견을 나눌 게 아니야.
엄마 한 번만 하고 숨 쉬고 한 번만 하고 숨 쉬고 한 번만 하고 숨 쉬고 할래.
어, 그건 괜찮다.
알았어. 일로 와.
안 아프게 해줘.
어떻게 손 치워.
어, 손, 손은 치워야지.
알았어.
이제 이제 숨 한 번.
알았어.
숨 한 번 쉰대.
엄마, 하나로만 계속 해야지.
여기 뭐 묻어있는데 어떻게 하나로 하면 깨끗해.
아, 이거, 아, 더러워진 걸로 하면 할 수 없어.
거기 비누물도 묻고 지금.
응, 더러워져서 그걸로 하면 또 다시 해야 돼. 그러니까 깨끗한 걸로 엄마가, 어.
빨리 와.
아, 조금만 하다가 다시 할래.
그래?
다시 숨 쉴래.
그래.
알았어. 하나.
조금만 하다가, 아니, 조금만 하다가 하랬잖아.
이제 열 쉴 거야. 마지막은.
왜 열 싫어?
깨끗하게 닦아야 돼.
다 쉬었어. 아니, 셋 쉬어. 셋이랑 다섯 중에 뭐 할래?
열.
아, 열 싫어. 열 싫어. 열 싫어. 열 싫어.
어쩔 수 없어, 그거는.
아, 열 싫어. 내가 그럼 될 거야.
응. 일로 와.
나 열 엄청 빨리 될 거야. 이렇게, 이렇게 될 거야.
아, 빨리 와. 그 대신 와야
하나, 나
어, 빨리.
돼.
이렇게 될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렇게.
일로 와, 빨리 와.
어, 건우, 오케이, 좋았어.
아직이야. 이제 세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됐어.
알았어.
됐어.
알았다고 이제 끝할 거야. 약 바르고 이제 해줄 거야. 아니, 여기만.
아니, 왜? 아니. 아야, 아야, 하잖아. 하지 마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 하지 마.
약 발라 빨리 와.
누가 다쳤어, 오늘?
다 처음 온 거야.
오늘 누가 다쳤어? 건우가 달, 뛰어다니다가 다친 거건 맞지? 그거는 맞지? 응, 맞아. 그러니까
근데 들어갔는데 와, 생각보다
그건 조심해야 되는 거야, 알겠지?